윤석열 총장이 다 훌륭하지만은 현재로서는 대통령감은 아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파깡문의 이강문입니다. 항간에 윤석열 검찰총장을 두고 어, 차기 대통령감이다, 뭐 어떻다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윤석열 총장이 다 훌륭하지만은 현재로서는 대통령감은 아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여론조사는 일시적인 거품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 이유로는 문재인 정부의 검찰개혁에 반대하고 또 자기 나름대로의 소신을 검찰개혁에 반대하는 어떤 입장을 취하기 때문에 국민들로서는 상당히 사이다 같은 바람이라는 생각, 생각으로서 그렇게 대통령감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정서상 윤석열 총장은 스펙 자체가 검찰총장 하나뿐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통령감이 되려고 하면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서 특히 정치적, 사회적, 인성, 포용력 등등 오만 가지를 다 갖춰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단지 남자로서 배짱은 있다. 그 배짱 하나 가지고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하면 잘못, 잘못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현재 사이다 같은 발언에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윤석열 하지만은 지금 본인이 어느 당에 마음대로 들어갈 수 있습니까? 들어가가지고 또 경선을 붙여서 당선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지금 제삼 지대에서 킹메이커들이 어떤 사람들이 조련사 역할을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차이가 있으나 지금으로서는 누가 반겨줄 사람도 없고 자력으로서는 대통령이 되기 어렵다. 제삼 지대에서 당을 만들어서 함께 국민의당과 국민의힘과 합당을 해서 경선에서 이긴다면 대통령이 가능하겠지만은 현 상황에서는 국민의당에서, 국민의당이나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전 총장님 여기 대통령 후보감 여기 자리가 있으니까 와서 앉으십시오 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전부 다 같이 경선해가지고 파인플레이 하자 이렇게 하면은 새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뭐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가당치도 않은 그 생각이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스펙을 쌓고 한문 국회의원 경험이나 등등 하고 대선을 바라보는 것이 맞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 생각이 잘못된 생각입니까? 지금은 저는 때가 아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별을 딸 것 같다고 하는 거는 김종인 위원장 혼자 생각이고, 저는 김종인 위원장을 만나고 직원에서 본 일은 없지만은 상당히 노회한 정치인으로서 아주 배짱 있고 소신 있고 정치 있고 어, 대안이 있는 정치인으로서 존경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현재 그 김종인 수하에 들어가서 어, 정치적 수련을 일, 이 년이라도 받았다면은 제가 대통령감이 될 수 있다고 봐줄 수 있지만은 현 상황에서는 여론조사 하나 가지고는 불가능하다. 어, 검찰총장 하나로서는 좀 부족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 길을, 그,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윤 총장이 부단히 노력을 해서 어, 성공을 하기를 기원하는 마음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